입맞춤 순수함 슬로우 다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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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입맞춤.
이곳은 재재의 사무실이다. 오늘은 문명특급 촬영이 있는 날, 재재는 춤 연습에 한창이다.
쉽지 않은데.
완벽주의자인 재재는 유노윤호를 닮고 싶다.
불꽃이 밝게 타오르게 타오르게. 여기 사람들이 반응이 없어.
동료들의 무반응에 조금 심통이 난 재재.
홍 피디 <laughs> 때문에 내가 뭐 하는 거야.
괜히 제작진의 멱살을 잡아본다.
먹고 살기 쉽지 않아.
촬영 두 시간 전, 문특을 책임지는 재재의 어깨는 점점 무거워진다. 재재가 도착한 곳은 분장실.
안녕하세요.
메이크업을 받나 했더니
또 이거 그 두발자유. 두발자유라서
가발을 쓴다? 재재가 가발을 쓴 이유는?
이게 뭐야 진짜. 세던데. 두발자유, 두발자유 지금 두발자유 때문에 왔어요. 아유 의원님, 아유.
저는 자유 찬성이에요.
어 제가 또 이렇게 결례를 범했네요. <laughs> 봐봐, 똑바로 내 두 눈을 봐. 거봐, 이미 너는 딴 것을 보고 있어. Check it, 너 요즘 나니 다른 사람과 만남이 잦더라. You know, 절체절명 그대들의 논쟁에 논리가 없어.